팀할 때가 됐다.
네, 안녕하세요. 멍멍 유튜브입니다. 제가 오늘 한번 제 동생하고 제 친구 빅민 너구리 간수님하고 빅민, 아이 빅민이.
빅민 아니야. 빅민이야 갑자기.
아, 갑자기 너구리 친구하고 해볼 거예요.
응.
<laughs> 오, 쩔어.
나 방금 봤어 지금. 괜찮아, 우리가 더 사기꾼 발견하면 돼, 그치?
제이코
민영아? 어? 상자가 있어요. 아, 뭐야, minecart 하나.
보보보
<gasps> 신속의 포션, 힘의 포션, 독의 포션.
비교해봐야지. 오호. IB V.
연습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게 훨씬 더 좋은데? 근데 내구성이 안 붙어있네? 뭐 상관없어.
연습 오빠 근데 나
거엔 인챈트 하지 말. 야, 나 이거 날카 100에 화염 100에 날카 20이네?
근데?
꽤 세지 않아?
응. 근데?
나 이거 보호가 5짜리야.
근데
와, 대박. 와.
여기서 니만 먹으려고.
야, 니네들 팀한다고 하지 않았어?
니만. 응.
해체야? 팀 해체야?
뭔 해체야, 우리 해체.
근데 나는 안 싸울 거임.
스.
그게 좀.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뭐야? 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나 더야, 나 지금.
밀치기 무한. 야, 이거 밀치기 무한이야! 대박.
아, 그게 안 하면서 뼈다귀지.
나 왜 닭
아니, 이거 낚싯대인데?
왜?
야, 나 왜, 나 생성하니.
야, 널 낚시하겠어.
나?
너구리.
하지 마라.
그거 있었는데.
낚시.
나 나갈 거다.
아, 나가지 마.
그럼 하지 마.
유리병.
오, 가지, 가차. 우와.
이건 뭐.
야, 뭐?
짱돌. 이름 대박 웃겨.
야, 내 거 봐봐. 야, 왜? 뭐야?
짱돌.
허.
짱돌.
야, 이거 보이냐? 내 거 봐봐.
뭐.
블럭 황금사과? 이 전설의 블랙 황금사과?
내 거 보이냐?
에이, 약해 빠졌네.
그냥 금갑옷이 낫다. 아, 야, 뭐해? 야! 아직 시작 아니라고. My precious.
야, 원석아 나한테 와봐.
어? 아, 이런 데 있네?
원석아 나한테 와봐.
<laughs> 밀치기 쩔어. 야, 야! 이거 오, 블록 황금 사과하고 신속의 포션, 힘의 포션. 스.
원석아 나 봐봐. 봐봐. 원석아.
어?
나 닭스포나 있어. 닭.
태경님이다! 태경님들이 완전 많아.
<laughs> 짱. 야, 이거 근데 안 달아. 봐봐.
그래?
이만큼 써야 돼. 것 같다.
대박이네?
태경 파워. 야, 왜 이렇게 많아?
역시 태경님들은 대단하다.
프라이드 태경 간장 태경.
오, 나도 그런 거 한 적 있는데.
아, 뭐야.
왜?
낚싯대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데?
미사 다른 낚싯대 또 있던데. 근데 갑자기 사라졌어. 상자에 있는 게.
야, 밀치기 1171.
근데?
쩔어.
야, 위치기만 하면 어떡해.
아, 맞다, 여기 위터.
위치기만 있으면 뭐해.
너 날라가. 낙댐받아.
그렇게 다, 그냥 멀리 가는 것 뿐이야. 높이 가는 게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이거 날카로운 모드 걸려있어.
나도 보고 얻었어.
야, 주민. 안녕? 안녕? 야, 사기치지 마. 아무것도 없어. 어?
그거 내가 이미 털었는데? 미안하지만.
아!
에.
낚임. 키키키. 아.
그거 내가 넣어놨지. 자, 여기에도 상자가? 아, 털렸네?
잠만. 설마? 여기? 설마?
어, 민영아, 안녕.
설마?
오빠도 좀 좋은 템 좀 나눠 갖자.
아, 또 털었다, 누가.
난 나눠주겠어.
어, 고맙.
나랑 팀 먹을 사람. 나 힘 3이랑 무한 있거든.
나,
그 용암도 있거든, 전설.
그냥 우리 싸우지 말고 헝거게임만 즐길래?
이게 헝거게임이 원래 맨 마지막에 싸우는 거란다.
나도. 근데 왠지 불사잖아.
근데 그거 뭐가 불쌍해?
나 그거 얻었음.
크크. 많이. 만일에 네가 저주한다.
용검인데,
어,
내구성 45, 그 다음에 날카로운
어.
이건 내가 이겼다. 이건 내가 이겼다.
4.
뭔데, 뭔데.
힘 있다. 힘 포션 짱 많다.
그래?
어.
네가 이겼네?
나 힘 포션.
저, 대,
야, 나 수중호흡도 얻었다. 나 아까 수중,
근데 그래서 안 할 거다.
맞아.
아니 그게 아니라 물속에서 막 상자 있었어.
아, 잠깐.
그걸 캐야 될 거 아니니?
아, 여기 진짜 좋은 템 있었는데 털었어. 아, 진짜. 짜증.
누구? 난 누가 털었는지 알아.
누군데?
민영이.
오, 민영이 빠르네?
내가 그것도 있다.
네 실력은 인정해주마.
나는 이걸 안 해봐서 모르잖아.
그래도 나는 더 잘해.
니 알아? 니네 해봐서 하는 거잖아.
Take my
아!
야, 이제 싸울까?
hand.
아니야.
거의 다 털었는데 이제?
night.
이제 다 털은 거 같은데?
난 근데 방어구가 좀 썩었어.
쓰레기야? 방어가?
나 방어구 좀.
근데 내구성이 안 걸려있어, 금이.
나 방어 쩔어. 나 뭐? 야, 봐봐.
근데 나 무기가 쩔어.
야, 내 거 봐봐. 봐봐. 가짜 겁나 많아.
야, 이 사기빠야!
가시도 있어. 야, 너네 이거 전설에 보이냐, 이거?
어, 나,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야, 그거 원래 내가 민영이랑 할 때 그거 내 거였는데.
이번엔 내가 집에
에이, 너구리. 어, 징징이 아저씨다.
죽여.
한번 실험해봐야지. 죽어. 오, 한 방! 한 방!
근데 당연히 한 방이지.
오, 한 방.
걔는 약한.
한 방의 신이시여.
야.
아니야, 아니야.
야, 너네 잘 있어.
아, 진짜 미쳐.
독의 포션. 아, 내가 맞았다.
바보.
근데 피가 안 달아 별로.
안녕.
반칸씩 달아. 어, 뭐야, 벌써 멈췄어.
잠깐만, 나 인챈트.
나이스 나이스. 신속의 포션 있어요. 힘 2에다가 와, 거미줄까지 물에다가 <gasps> 거미줄까지 있고요. 이번엔 내가 근데 솔직히 내가 이겼다 이건.
나무 거미인데? 아주 솔직히. 야, 싸울래?
나 이거
이제? 야, 민영, 알았어.
아침으로 좀 만들어라 누가.
이 맵은 내가 관리한다.
오, 아침. 야, 모두 맨 처음에 있던 곳으로 와.
내 템을 주겠네. 내 템을 주겠네.
누구한테?
근데 오빠는, 근데 좀, 그 뭐지, 좋은 게 별로 없어.
나눠 가지세. 나 방어구 있다.
난 좋은 게 많이 있음.
밀치기 990이랑
어허, 짱돌을 얕보지 마.
짱돌.
짱돌을 얕보지 마.
힘의 포션을 얕보지 마.
내가 그냥 뿌려줄게.
돌도끼를 얕보지 마. 돌팔매질 몰라?
저기요, 힘2에다가 이것까지 하면은,
야, 돌팔매질 몰라?
응?
이런 거에 야, 야, 아!
이거나 맞아라. 야, 신속의 포션 줬잖아.
여기요.
어, 고마워.
신속의 포션 줬잖아. 죽어.
저기요.
아, 난 또 독포션 던지는 줄 알았어.
무슨 독 포션이야.
아이, 아이씨, 미친.
아니?
에에에에에.
야, 벌써 싸우는 거임?
어.
네, 야, 민영이 와야지.
아닌데. 맞아, 나. 여기.
뭐야, 짝새!
아, 밀치기. 아, 나 모르고 무기를 해버렸어. 망할. 아, 나 죽는다. 맞다, 나한테는 회복 포션이 있었어.
아, 맞다. 나한테는 블록 하나 있었어.
맞다, 나한테도 블록 황금 사과가 있었지?
그냥 나도 출전할래.
네. 돌도끼. 어허, 돌팔매.
오케이! 한 명 처리했고요. 어.
아, 내가 죽었구나. 나 렉 걸렸어.
오케이!
나 민영이 무기 얻었다.
내 죽어 있어.
날카로움 20? 좀 좋네.
아, 기다려봐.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야! 사기 빡! 오.
빠따. 빠따한테 맞아볼래?
이씨.
아.
이씨.
아무리 네가 좋은 거 갖고 있었다. 이길 수 있다.
날카 20. 짱돌의 맛을 보거라. 어딨냐.
다이아몬드 검에.
짱돌의 무서움을 봐야 정신을 차릴 거 아니. 잠깐만, 나 타임. 아, 타임!
타임 없어.
야, 나도 너한테 타임 줬잖아. 유리병에 맞아 죽어봐야 정신을 차리지, 이놈이.
나속이.
어리석은 녀석. 오, 나 힘 걸렸네, 고마워.
나 니한테 힘 안 줬는데 니가 혼자 해.
고마워. 그런가? 미안하다. 죽어라! 밀치기의 힘.
나이스 이용아.
나 화염저항 걸려있거든?
아, 나도 거네. 그러네. 그럼 죽어.
어리석은 녀석.
야, 우리 서로 못 죽을 것 같아.
맞아. 우리 서로 하다가 서로 죽을 것 같아. 아씨, 이 비겁한 자식.
이거 빼기.
안녕, 난 도망간다. In the yard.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
냐냐냐냐냐.
활쏘기의 신.
활쏘기의 신 같은 소리하고. 민영아, 안녕. 바닷속에 숨어야지. 근데 내 투구에는. 야, 민영아, 살려줘. 민영아, 제일 맨손으로 때려줘, 제발. 야.
나 안 하는데.
그래?
나 그리고 나 쟤 죽였는데.
어? 나 활! 활! 나 이서! 잠깐만, 나 인벤! 나 인벤 좀 확인하고!
니가 안 해주잖아.
알았어. 야, 미안해. 잠깐만. 나 잠깐만.
나 다 활쏘 진짜 잘하나. 나 지금 엄청 멀리서 했거든.
이응. 에에에에, 무한이 걸려있는 활이나 내 친구.
나도 무한이거든. 나 무한이랑 힘3이거든.
이 럭키 자식. 럭키. 밀치기 천이 넘는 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지. 날라갔네?
때려봐, 때려봐. 야, 때려봐.
계란의 맛을 좀. 이씨, 야, 그거 가시 300짜리잖아, 멍청아.
에. 승리!
현준이 승리.
와, 나 겁나 잘해.
겁나 잘하는 게 아니고 템이 좋은 거지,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헝거를 잘한다니.
그럴까?
야, 이번 내가 끈다.
야.
야, 나 헝거 진짜 잘하지 않냐?
어, 그러게.
내가 지금 엄청 당할,
야, 클로징하게 야, 민영아, 클로징하게 이쪽으로 와.
야, 나 죽을 뻔했는데 다행히 살았어.
어, 그러니까.
야, 이번에 우리 다 같이 탈출맵 하자.
그래, 좋아.
내가 깰게.
응.
아, 이 집 진짜 잘 지었는데, 원석이 오빠 면서.
민영아, 잠깐, 아, 민영아, 클로징하자.
잠깐만, 아침을 먹을게.
민영, 오빠, 근데 피가 세 칸이. 자, 민영이 맵에서, 아니, 제 동생의 맵에서 클로징하도록 하죠. 이름을 밝힐 순 없으니까. 하지만 도티님은 밝혔다. 나 이선.
야, 메가드로퍼 3 할래? 아니다.
아, 나는 몽로퍼다.
원석이 오빠 여기로 와.
야, 클로징하자.
원석이 오빠 여기 우리 현관에서 하자. 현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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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관.
일로와.
현관.
응, 그래.